많은 언어권에서 귀여운 자극과 공격적인 표현이 연관되어 있음을 보여준다는 거죠. 자, 같이 한번 들어보실까요? 첫 번째로 인도네시아어입니다.
Gemas.
그 끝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인도네시아어 그대로 나오는 거잖아요. 그 니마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야 임마 뭐 이런 거 같다. 그치? 음... 근데 뜻은 뭔가가 너무 귀여워서 폭력을 행사하고 싶다는 뜻이에요. 그쪽 표현에서는 귀여우니까 깨물어주고 싶다, 막 한 대 꼬집고 싶다 이런 이렇게 아주 귀여운 걸 본 뜻인데 다른 나라 언어로 들으면 폭력적일 수도 있네. 자, 그러면 내친 김에 좀 더 몇 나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어.
Mignon à croquer.
이런 표현이랍니다. 참, 너무 귀여워서 냠냠 먹고 싶대요. 이거는 아나콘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사실은 너무너무 귀엽다. 그래서 한 입 깨물고 싶다. 체코어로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Muchlovat.
야, 이건 정말 공포 영화인데요. 너무 귀여워서 짜버리고 싶다. Squeeze. 네. 유럽에서는요, 짠다는 표현을 이렇게 많이 한대요. 이탈리아어로는 어떻게 될까요?
Da strapazzare.
야, 이놈의 새끼야. 뭐 이런 뜻이네. <laughs> 어, 진짜 이탈리아는 확실히 뭔가 이게 좀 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짜버리고 싶다. 자, 그렇다면 베트남어.
Yêu quá, chỉ muốn cắn, cấu một cái.
치고받고 뽀갤 거야. 뭐 이런 뜻인가요? 오, 우리랑 되게 비슷해요. 거리가 먼 유럽으로 가면 짜낸다 표현이 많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에 좀 더 가까운 베트남에 오니까 확실히 꼬집다가 더 많습니다. 자, 우리는 귀여운 걸 보면 실제로 말이나 행동이 좀 과격하게 나옵니다. 이렇게 귀여운 걸 보고 깨물어주고 싶다, 짜내고 싶다 이런 표현을 모든 나라에서 한다는 거죠. 우리나라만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